병천 순대거리가 충남 1호 착한 가게 거리로 지정돼 선포식이 있었습니다. 천안 12경 중 하나인 병천 순대거리가 나눔을 함께하는 착한 가게 거리로 변신했는데요. 병천면 소재 천안시 동남구 문화원에서 관계자와 많은 내외빈이 참석한 가운데 열린 충남 1호 착한 가게 거리 선포식은 식전 공연, 개회식, 착한 가게 현판 전달식 등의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우리 그 상인들께서 이렇게 나눔과 열정을 갖고 해주셨다는 데 대해서 우리 어려운 이웃들이 많은 그 마음의 위안과 용기를 가질 수 있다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착한 가게에서 모금한 이런 성금들을 소외되고 어려운 그런 이웃들에게 배분해서 그분들에게 생활의 그 안정성을 갖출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려고 하고 있고요.
착한 가게란 월 3만 원 이상을 정기적으로 기부하는 곳으로 이번에 병천순대거리가 착한 가게 거리로 지정될 수 있었던 것은 지역을 기반으로 풀뿌리 나눔 활동을 활발히 전개하는 사랑의 열매 나눔 봉사단원들의 힘이 컸는데요. 단원들은 병천순대거리에서 운영 중인 음식점 한 곳 한 곳을 직접 방문하여 총 22개소 중 18개소가 착한 가게에 가입함으로써 충남 최초로 착한 가게 거리가 탄생하는 성과를 이뤘습니다. 병천순대협회는 최근 어려운 경제 상황에도 병천순대를 사랑해주시는 많은 분들께 보답하고자 착한 가게에 가입하여 어려운 이웃들에게 나눔을 실천하기로 결심했다면서 앞으로도 병천순대를 많이 사랑해주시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